안녕하세요. 백석문화대학교 안경광학과 박창원 교수입니다. 자, 12주차 강의 이제 들어갈게요. 우리 눈은 단안만 가지고 이제 사물을 보았을 때는 입체시 같은 이제 고도의 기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입체시 같은 이제 고도의 기능은 우안과 좌안이 동시에 이제 작용을 해야지 이제 볼 수 있는 그 시각 현상 중에 하나인데, 이게 양 눈이 한 곳에서 쭉 주시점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떨어뜨려져 있어 가지고 시차가 발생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눈이 정중앙에서 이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우안은 조금 더 우쪽으로, 좌안은 좀 더 좌측으로 해서 어떤 사물을 보았을 때는 그 사물을 향해서 쭉 시선이 이렇게 모아지는 형태로 지금 이제 오른편에 있는 그림처럼 어떤 사물을 보았을 때 이렇게 쭉 모아지는 형태로 약간의 이제 폭주가 발생하면서 하나의 사물을 이제 보는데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해부적으로 생리적으로 당연한 이제 그런 현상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양안 시차로 발생하는 이 시각 현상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 그것을 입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이제 3번이 되는 것이고요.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빨간색으로 점을 찍어 놓은 부분이 제가 중심 오목 부분이에요. 황반부에서도 이제 가운데 상측 초점이 모아져야 되는 그 부분들. 그래서 우측과 좌측에 이제 빨간 동그란 점이 이렇게 찍혀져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부분에 이제 상측 초점이 와줘야 되는 거예요. 한데 이제 만약에 외계상이 전안부를 지나서 이제 중심부 이제 후방으로 쭉 이렇게 광선이 들어와서 만약에 지금 이제 그 검정색 라인 보면은 검정색 라인처럼 중심 오목보다 약간 코 쪽으로 이게 시선이 맺어질 때가 있어요. 중심 오목보다 이렇게 코 쪽으로 맺어지는 경우, 그리고 또 지금 파란색 라인 보면은 중심 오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귀 쪽으로 맺어져 있어요. 상이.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우리 눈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코 쪽에 상이 맺어지면, 검정색 라인처럼 코 쪽에 상이 맺어지면은 중심 오목의 상측 초점이 맺어질 때보다는 확실히 좀 흐린 상이 맺어질 겁니다. 그쵸? 이제 황반부 중심 오목 쪽에 추체세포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변부로 조금만 틀어져서 가도 간체세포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우리 시력이 예민한 시력, 1.0을 볼 수 있는 그 예민한 시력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은 대뇌에서 흐린 상이 맺어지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흐린 상이 맺어지면은 선명한 상을 맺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을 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가까운 데를 볼 때 멀리보다 가까운 데를 보게 되면은 상측 초점이 망막 뒤에 맺어지게 될 거예요. 상측 초점이 망막 뒤에 맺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흐린 상이 맺어지기 때문에 순식간에 우리 눈은 조절이란 걸 해서 상측 초점을 앞쪽으로 당겨줍니다. 그래서 망막에 오게끔 눈을 움직여주는 거예요. 초점을 움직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인지를 잘 하지 못하지만 조금 조절력이 떨어지는 친구나 혹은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노안이 오게 되면은 멀리 보다가 가까이 볼 때 순식간에 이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초점을 움직여주는 요 운동 자체가 좀 느려질 거예요. 반응이 좀 느려질 거예요. 그러면은 멀리보다 가까운 데 볼 때 순식간에 선명하게 봐야 되는데 선명하게 보지 못하고 좀 흐린 상이 맺어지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좀 선명해지는 그런 현상을 겪게 될 텐데, 조절력이 떨어지면은 이제 그런 현상을 좀 느끼게 될 겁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검정색 라인처럼 중심 오목에 정확하게 오지 않고 이렇게 코 쪽에 상이 맺어지는 경우에는 우리 눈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코 쪽에 맺어지기 때문에 흐린 상이 맺어진단 말이에요. 그 흐린 상이 맺어지는 걸 피하기 위해서 우리 눈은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 쪽에, 아니 이제 코 쪽에 상이 맺어지게 되면은 계산을 하게 돼서 눈이 약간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멀리 볼 때, 그리고 가까이 지금 보면은 이제 파란색 라인 보시면은, 파란색 라인 보면은 귀 쪽에 상이 이렇게 맺어지는 경우, 그렇게 해서 귀 쪽에 상이 맺어지게 되면은 황반부 중심 오목으로 이 상처 초점을 돌려주기 위해서 우리 눈은 어떻게 되느냐? 폭주합니다. 폭주. 그래서 눈을 모아주게 되는, 그렇게 이제 되는데, 지금 이제 요 2번하고 3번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요 이제 그림을 든 것이고, 가까운 데에 이제 어떤 위치에 물체가 있다고 내가 감각적으로 느끼는 이제 그 감각을 근치감, 반대로 이제 멀리 있는 물체를 느끼는 게 이제 원치감인데, 근치감 같은 경우는 거기다 이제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은 교차성 복시라고 한번 적어보세요. 근치감, 교차성 복시로 인해 물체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현상. 중심 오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귀방향에 이제 상이 맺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시선이 이제 교차하게 되는, 요 시선이 교차하게 돼서 교차성 복시를 일으킨다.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 이제 가까운 데 보는 그 감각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근치감을 일으킨다. 그래서 근치감은 거기 적어보시면은 교차성 복시로 인해서 물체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현상. 그리고 반대로 원치감은 중심 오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코 방향에 이제 상이 이제 맺어질 때에 동측성 복시, 이렇게 적어보세요. 원치감은 동측성 복시로 인해서 물체가 뒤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현상. 그래서 우리가 양눈으로 이제 그 시각 활동을 하기 때문에, 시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근치감, 원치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 내 가까운 거리, 중간 거리, 먼 거리를 양안시가 원활하게 된다고 하면은 근치감, 원치감을 원활하게 느끼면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한눈을 가려서 한번 잠시 이제 사물을 보거나 이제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그 감각이 조금 원치감, 근치감이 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교차성 복시하고 동측성 복시가 생리적으로 당연히 이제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 중에 하나인데 그것이 이제 제어가 돼요. 한눈을 가리게 됐을 때는. 지금 이제 이 그림에서 한눈을 가리게 되면은 그냥 시선이 이제 한쪽만 이제 가서 맺어지기 때문에 이 거리감 자체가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생리적인 어떤 복시 현상이나 이런 감각적인 부분 때문에 근치감, 원치감을 우리가 원활하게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4번 볼게요. 양안의 직전방에 주시점이 있다. 이보다 가까운 위치의 또 다른 물점이 좌우 망막상에 맺어질 때의 위치는 해서 이제 요 이제 앞서 이제 우리가 봤던 그 그림을 참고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고, 직전방에 주시점이 있는데 그보다 가까운 위치에 어떤 물점이 좌우 망막상에 맺어진다. 내가 보고 있는 어떤 주시점보다 가까운 데의 거리가. 그러면 이제 그거를 보려 그러면은 우리 눈에 맺어지는 중심 오목에 맺어지는 게 이제 주시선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교차성으로 되겠죠. 그래서 중심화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우 귀방향에 맺어지는 거예요. 좌우 귀방향에 맺어지는 상태. 귀방향이 맺어져 가지고 우리가 약간 폭주되는 그런 상태예요. 그림 이제 앞서서 이제 봤던 그림 저기 이제 참고해 보면은 이제 파란색 라인 내가 그려놓은 거 있죠? 파란색 라인 이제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4번에는 답이 이제 4번이고요. 그리고 5번 보시면은 망막 황반부 주변으로 해가지고 비대응점 결상. 황반에 제대로 이제 상측 초점이 맺어지지 않고 비대응점 결상을 해도 융합이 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이게 이제 우리 이제 제대로 황반에 맺어지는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인데 가끔 이제 황반 주변으로 해가지고 결상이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비대응점 결상이 돼도 융합이 되는 그러한 물체의 어떤 범위, 시야 내의 물체의 범위를 우리가 판융 감각 융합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거기 답을 적어보세요. 5번에 판염의 감각 융합역. 황반부 주변으로 해가지고 비대응점 결상을 해도 이 융합이 되는 그 이제 시야 내의 어떤 물체 범위를 우리가 판염의 감각 융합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심하게 이제 비대응점 결상을 하면 아예 융합이 되지 않을 텐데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조금 이제 주변에 맺혀진다고 해도 우리 눈, 우리 대뇌에서는 요거를 하나로 이제 융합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역치 이전의 그 범위를 판염의 감각 융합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6번 볼게요. 6번. 사위의 증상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 이제 뭐 요런 식으로 정말 이제 간단간단하게 나오는 거는 반드시 맞춰줘야 됩니다. 이거 이제 당연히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를 틀려주면은 우리가 이제 그 국가고시 시험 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지장이 있어요. 그래서 사위 증상으로 우리가 뭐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죠. 사위는 일단은 그 안구를 붙들고 있는 외안근 자체의 어떤 근육의 문제, 신경의 문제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밸런스가 맞지 않는, 그래서 정확하게 정렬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정렬 상태가 되지 않는 안 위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사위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사위가 있으면은 눈이 한쪽이 이제 뭐 간단히 얘기해서 삐뚤어진 건데, 이렇게 삐뚤어진 거를 자꾸 교정하려고 내가 힘을 주어서 이제 활동을 하니까 굉장히 피곤하고 피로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데서 작업을 하거나 이러면은 집중이 잘 안 되고, 집중이 안 되면서 졸리고, 독서시 졸림, 근거리 작업할 때 계속해서 남들보다 더 많이 이제 눈에다가 일을 해야 되니까, 뭐 내가 외사위가 있다 그러면은 가까운 데 볼 때 일정 부분 폭주하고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외사위가 있으면 더 많이 폭주를 할 거 아니에요. 정위나 일반적인 정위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래서 근거리 작업할 때 눈의 압박감도 굉장히 심하고요. 그게 이제 조금 더 지속되고 이러다 보면 두통과 구토, 또 구역질 나는 오심, 또 이제 그런 증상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지금 4번 같은 경우는 선명해 보이지 않는다. 이런 건 이제 우리 굴절 이상에 관련된 부분이죠. 물론 사위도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 그 안구의 편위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 자체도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지금 사위의 증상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요 문제에서는 4번을 이제 골라주면 되는 거예요. 4번 아예 관련성이 없진 않아요. 선명히 보는데도 약간은 지장이 있습니다. 사위 같은 경우는. 자, 7번. 사위의 처방에 대한 내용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래서 굴절 이상을 교정을 완벽하게 먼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조절과 폭주의 균형 관계를 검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AC per AB도 이제 구하고 그런 부분 이제 계산하고 이런 것도 연습을 했어요. 근데 이제 되도록이면 프리즘 처방을 우선한다. 요게 이제 3번이 틀렸고요. 되도록이면 시기능 훈련을 우선을 해서 프리즘을 사용하거나 구면 도수를 조정한다든지 렌즈로 이제 건드려주는 부분, 그리고 수술적인 부분, 요거는 이제 차후에 이제 고려돼야 되는 부분이고, 웬만해서 훈련으로 이제 할 수 있으면은 그게 이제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프리즘을 우선으로 처방을 한다. 요게 이제 답이 이제 되는 것이에요. 7번에 3번이 가장 거리가 멀어요.